근데 성경에는 갈렙의 이야기와 매우 유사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 이야기가 바로 슬로브핫의 딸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광야 생활 가운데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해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이 위치가 어떻게 되며 동서남북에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땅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를 정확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각 지파별로 그리고 그 지파에 소속된 각 가정별로 세분하여서 땅을 분배해 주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전쟁을 해서 그 땅을 차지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슬로브핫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의 1세대 first generation입니다. 근데 그들이 다 죽었습니다. 다 죽었는데 슬로브핫 딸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건 부당한데? 아버지가 광야 생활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살아보셨는데 왜 아버지가 받아야 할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기업을 왜 받지 못하는가? 왜 우리가 딸이라고 못 받지? 그래서 모세에게 다가가서 요청을 합니다. 그 땅 달라고. 아버지에게 주신 땅이니까 그 땅 우리 거 아니냐고. 모세도 잠시 멈칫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원래 땅은 대대로 남성들이 유산으로 받게 되어 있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딸들이 달라고 하니까 애매모호해서 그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렇게 요청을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요구가 정당하다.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얽힌 이 일화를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무엇이고 그 기업을 얻고 누리는 영적인 원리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따라 보겠습니다. 기업을 갈망하라. Desire your inheritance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업을 욕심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때부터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이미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일이 여호수아 때에 성취됩니다. 근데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은 단순히 어떤 국가가 성립되기 위해서 필요한 영토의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 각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이름하여 기업이라고 불렀는데, 이 기업이라는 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회사, 기업이 아니라 이것은 유업, 유산이었습니다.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유업. 그래서 영어로는 inheritance, 유산이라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1차적으로는 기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물리적인 복, 가시적인 복을 의미를 합니다. 하나님은요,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물리적인 세상 속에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 땅에서 누릴 것에 대한 은혜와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주기를 원하십니다. 누가 이 세상에 누리는 복을 폄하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5장 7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전에 아브라함 때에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특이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inheritance, 기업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처음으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실 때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가나안 땅을 너에게 possession, 소유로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소유. 다시 말하면 재산을 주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섬기는 모든 자녀들에게 이 땅에서 누릴 소유를 약속하고 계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의 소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해두시고 주고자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의 터전이라는 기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직업도 기업이요, 재산도 기업이요, 사업도 기업이요, 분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쉐어, 나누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자녀도 기업입니다, 여러분. 자녀도 유산이에요.
성경은 자녀는 하나님의 기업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27편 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아멘. 자식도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의 인생이 있지만은 성경적으로는 자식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산이요 기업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기업이라는 것은 단순히 세상적인 기업, 세상적인 물리적인 그런 은혜와 복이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동시에 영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업입니다. 민수기 18장 20절에서 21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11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이라는 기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에게는 기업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살 수 있고 집을 지을 수 있는 땅만 허락하셨습니다. 그들이 목축업을 할 땅, 그들이 무언가 개척할 땅은 주시지 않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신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제사드리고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영적인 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레위 지파 중에 아론의 가족들은 대제사장 역할을 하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모든 예배를 주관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놀라운 영적인 기업을 레위 지파 사람들만, 아론의 가족들만 누렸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풀타임으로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파들이 11조로 섬기게 함으로써 그들의 생계를 지키고 그들의 생계를 부담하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성막을 섬기는 일을 할 때에 필요한 재정을 후원하게끔 하셔서 이스라엘의 모든 다른 지파들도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영적인 기업을 누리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11조가 중요한 거예요. 11조는 구약시대 과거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11조는 지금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규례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레위 지파 사람들조차 십일조를 내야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예외는 없었습니다. 왜입니까? 그들도 물질적으로 하나님을 섬겨야만 했던 것입니다. 단순히 그냥 하나님 일 섬긴다고 우리는 그냥 도움만 받아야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하나님께 따로 물질로 섬겨 드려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영적인 기업을 온전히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원리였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것을, 이 둘을 연결지어야 됩니다. 내게 하나님이 주신 세상의 기업은 하나님을 섬기는 영적인 기업으로 연결되어져야 됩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 따로 저것 따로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은 우리가 간구하고 그 기업을 누릴 때 그 기업은 영적인 기업으로 승화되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기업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이 둘을 연결지어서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기업을 달라고 갈망하십시오. 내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 속에서 이 기업을 받기로 하나님께 갈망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민수기 27장 3절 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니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아멘. 이 말씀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와 하나님께 자신의 기업을 달라고 간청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간구한 것이 그 뉘앙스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아니, 하나님, 저희 아버지가 고라의 자손처럼 모세를 반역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슬로브핫은 열심히 살았고 모세의 인도함을 받아 열심히 청종했고 그리고 자신의 죄로 죽었다는 것은 그냥 수명을 다해서 죽었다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가 그냥 수명을 다해서 죽었습니다. 아버지 잘못한 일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아버지에게 주어진 땅을 기업을 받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세요! 라고 한 겁니다.
우리도 주세요 해야 됩니다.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기업, 세상 기업과 영적인 기업, 하나님을 섬기는 영적인 기업을 달라고 간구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못 받습니까? 더 쓰임받게 해주세요. 하나님 주세요 라고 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가 그러한 기업을 누리도록 또한 기도해야 됩니다. 간구하십시오. 갈망하면 더 받고 더 쓰임 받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붙들어야 할 영적인 원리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대가를 지불하라. Pay the price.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에서 우리의 궁금증을 자아내는 것이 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지금 아버지의 기업을 물려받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기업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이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 싸워야만 얻을 수 있는 기업이었습니다. 자, 어떻게 했을까요? 그 내용이 민수기 36장 6절 7절에 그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미리 이제 언지를 주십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텐데 슬로브핫의 딸들은 다른 지파에 시집가면 안 돼. 무조건 자신의 지파인 므낫세 지파의 남성들에게 시집을 가야 한다. 왜냐하면 므낫세 지파에 주어진 기업이 있는데 그들이 결혼을 하면 그들의 남편의 지파로 그 기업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것은 공정하지 않다. 그러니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무나 결혼해도 되지만 꼭 지켜야 할 기준은 므낫세 지파여야 된다. 같은 지파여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필요한 것은 남편이었습니다. 그들을 대신하여 아버지 슬로브핫에게 주어진 기업을 쟁취할 수 있는 남편을 만나는 일이었는데 그 남편이 좋은 남편이어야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 사람과 결혼하게 되어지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사위들은, 사위가 아니죠. 슬로브핫 딸들의 남편들은 자신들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기업을 위해서 싸워야 함과 동시에 자신의 아내가 가지고 온 자신의 장인어른의 기업을 위해서 또 싸워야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남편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 두 배의 헌신을 할 수 있는 남편을 만나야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그 누가 결혼하려고 그랬겠어요? 근데 결혼한 사람들이 있었겠죠. 나는 원한다. 내게 시집 와. 내가 같이 싸워서 이길게. 성도 여러분, 세상의 기업도 영적인 기업도 그냥 생기는 법은 없습니다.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욕심내야 되고 헌신해야 되고 수고해야 되고 희생해야 됩니다. 두 배로 헌신해야 되고 두 배를 원한다면 두 배로 헌신해야 되고 두 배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냥 하늘에서 떨어지는 법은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언젠가 나를 사용하시겠지, 그런 건 없습니다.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신다고요? 어림도 없는 얘기입니다. 내가 가서 헌신하기로 결정하고 그 일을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그 이후에 더 귀한 일을 맡겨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모든 지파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을 다 누리게 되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지파 사람들이 어느 정도 땅을 정복을 했을 때에 그냥 현실에 머물렀습니다. 더 이상 싸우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미 지경을 두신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가나안 땅의 기업을 다 누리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냥 살다가 같이 가나안 족속과 함께 살다가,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의 12지파 가운데 계속 싸우기를 거부하며 대가 지불을 하기 싫어했던 지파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사사기를 보면은 전혀 싸우기를 싫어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지파가 바로 단 지파입니다. 단 지파. 이 지파는 늘 싸움이 나면 이렇게 이주를 합니다. 이주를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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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북진을 막 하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에 어떻게 됐냐면 성경에 보면은요, 단 지파가 사라져 버립니다. 지파가 없어요, 순식간에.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었는데 그 기업에 합당한 대가 지불을 하여서 이 땅을 능력 있게 살아가고자 하는 믿음이 없다면 결국 도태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대가 지불은 세상의 원리임과 동시에 성경적인 영적인 원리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다, 우리 것이 아니다라는 의미입니다만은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입니다. 구원은 믿는 자들이 어떤 행위를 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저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결코 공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구원이 이루어진 것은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흘린 값을 매길 수 없는 핏값으로 완성된 구원입니다. 여러분, 대가를 지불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지불하는 대가를 지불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이 원리는 지금도 우리에게 지속이 됩니다. 대가를 지불하느냐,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린 자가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또 한 가지 우리가 붙들어야 할 영적인 원리와 다짐이 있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선례를 남겨라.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 얽힌 이 일화, 이 이야기에 사실 앞거는 따로 있습니다. 민수기 27장 7절에서 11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이제부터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맞으니 이 사건을 그냥 지나가는 사건으로 여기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대로 지켜야 할 법으로 제정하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판결의 규례라는 뜻이 바로 그 뜻입니다. 제도화하여라. 이제는 남성들만 물려받는 것이 아니라 아들이 없을 때는 여성들도 물려받고, 여성들이 없으면 친족에게 물려주고, 그렇게 해서 대대로 너에게 주어진 이 기업 끝까지 그것을 유산으로 상속하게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들 가운데 당시에 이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1세대가 다 죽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는 다 죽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가운데 아들이 없이 딸만 남기고 죽은 사람이 슬로브핫밖에 없었겠습니까? 더 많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가 200만이었습니다. 200만. 확률적으로 봐도 딸만 남긴 가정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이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속에서 기업이라는 어떤 기업에 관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영적인 원리와 법칙을 그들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너무나 합당하고 너무나 정당하고 너무나 지혜롭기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대로 지켜야 할 유산으로 알고 그렇게 살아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두 가지 사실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이라는 이 개념은 아직도 미개척 분야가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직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누릴 것이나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메시지는 그 하나님의 기업을 우리가 누리고 하나님을 섬길 때에 그 일이 우리 후손들에게 선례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간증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유산으로 상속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었던 독특한 신앙의 모습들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남겨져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계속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가치를 만든다는 것은 새로운 소유가 생긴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기계를 만듭니다. 그럼 그 기계에 달라붙는 소유가 있고 재산이 생깁니다. 그렇죠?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가치를 생산해냅니다. 그렇다면 예수 믿는 사람도 이 가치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기업을 물어야 되고 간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달라고. 이 분야에서 내가 하는 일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역은 계속해서 변화해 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바뀌면서 점점 하나님의 접근법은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이런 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라고 계속 그 분야를 개척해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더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일로 섬기기를 원합니다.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의 신앙과 삶이 선례가 되어서 그것이 영원히 나의 자녀들에게 유산이 되어지는, 상속이 되어지는 그런 일을 우리가 꿈꿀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시편 16편 5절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아멘. 시편 16편은 다윗이 기록을 했습니다. 그럼 다윗이 시편 16편을 기록할 때는 그가 왕이 되기 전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내게 기업을 주셨다. 내게 분깃을 주시는데 하나님 분명히 내게 주실 것이 있는데 그것은 줄로 자로 잰 것처럼 정확하게 있다. 만약에 이 시편이 그가 사울로부터 도망자 신세를 지고 살아갈 때 이 고백을 했다면 그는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의 기업을 소망한 것이 됩니다. 다윗이 원래 그가 유소년 때에 사울 왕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하나님이 사울 왕을 버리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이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다윗은 골리앗을 싸워 이기게 되고 이스라엘의 장군이 되고 그렇게 잘 나가다가 고난을 당하고 결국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그도 기름 부음 받은 것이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는 뜻인지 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살아가면서 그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기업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통일왕국의 왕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것이 그 기업이 이루어졌고, 뿐만 아니라 그는 영적인 기업도 이루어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너무 섬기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법궤를 가져오고 성전을 지을 준비를 다 해놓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있습니다. 자녀라는 기업도 있고 우리의 삶의 터전이라는 기업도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대한 영적인 기업도 있습니다. 그 기업은 줄로 잰 듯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업을 다 누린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기업을 maximize 하는 사람은 있습니다. 오늘 그 기업을 다시 생각하고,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끝나기 전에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 소망하십시오. 갈망하십시오. 대가를 지불하기로 결단하십시오. 그래서 사는 동안에 단 지파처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기업을 다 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믿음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